좀 덜 유명하면 확실히 집중력이 떨어져. <laughs> 이게 우리가 매일 봤던 뭐 유명한 사람이면 확실히 집중력이 높아지는데, 역시 이게 그래서 많은 방송에서 셀럽을 찾나 봐요. 제가 그걸 느껴서 제가 책을 읽으면서도 에픽테토스나 뭐 이런 거 탈 때는 확실히 와, 이 양반이 내가 그 알고 있는 그 노예 철학자구나 하면서 막 더 막 이렇게 보는데, 뭐 이분들도 최대한 열심히 보려고 하는데 디오티무스? 찾아봐도 잘 나오지도 않아, 웹상에. <laughs> 그래서 야, 이게 현상계를 살고 있는 우리도 뭐 방송사 PD들이나 이런 뭐 유명한 사람들이 셀럽들을 찾는 이유가, 이게 유명해져야 사람들이 좀 더 집중력이 생긴다. 시청을 하든 뭐 책을 보든. 네, 그런 생각이 확실히 제 스스로도 많이 느꼈어요. 네. 또 오늘 왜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왜 안 들어오시지? <laughs> 재미가 없나? 네, 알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짧게 한번 정리해보고. 네. 147페이지에 디모티우스라는 분이 있는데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유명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분은 또 특이한 게 이 저자가 좀 이 사람은 좀 나쁜 사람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 디모티우스를 저자가 짧게 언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저자 의도가 참 라이언 홀리데이가 이 책을 구성하는데 유명한 사람만 넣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디모티우스는 이렇게 돼 있죠. 복수의 눈먼, 뭐 에피쿠로스 학파를 좀 이렇게 지적질하고 뭐 이렇게 공격하다가 조금 이제 문제가 됐다. 스토아 철학, 스토아 학자 중에 뭐 이렇게 이야기 되어 있고요. 147페이지에 선행은 쉽게 잊히지만 악행은 계속해서 흔적을 남긴다. 뭐 이게 셰익스피어가 하셨다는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질문 나중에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 왜 선행은 쉽게 잊히고 악행은 계속 흔적을 남길까라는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면 또 좀 재밌을 것 같고. 네. 그리고 148페이지에 그가 어떻게 철학에 입문했고 어떤 부모와 제자를 두었을까? 어떤 삶을 살았을까? 어떻게 명예를 실추한 선택을 하게 된 걸까? 이런 모든 게 미궁에 빠져 있대요. 이분의 자료들이 거의 별로 없어서 디모티우스의 삶에 대한. 그래서 이런 의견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삶은 흔적도 이렇게 남지 않는다. 나름 현자의 삶도 이렇듯 사라지는데 우리 같은 범부의 삶은 당연히 흔적도 없어진다. 자식 또는 손주 정도 선까지는 아마 기억되겠지만 뭐 기억에 없어질 거다. 뭐 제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근데 또 약간 반론은 작은 주목이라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또 이렇게 별로 알려져 있지 않은 사람이 작은 주목이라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후대에 엄청난 위인이 나오는 거다. 예를 들면 제 같은 사람이면 제 손주나 그 밑에 손주가 엄청나게 위인이 나오면 사람들이 이 사람의 조상은 누구지 하면서 좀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게 될 것 같다. 예. 그러면 아마 작게나마 조상을 연구하니까 조금 내가 주목받지 않는가. 아니면 우리는 그냥 쉽게 쉽게 잊혀진다.
네. 또는 뭐 또 자신이 엄청난 뭔가 큰 성과를, 내가 엄청난 성과를 내면 이제 또 좀 이제 세상에 조금 계속 남아 있겠지만 죽어서도 그렇지 않으면 뭐 이렇게 흔적도 없는다라는 거. 그리고 또 148페이지 디모티우스는 에피쿠로스 학파의 명성을 훼손하기 위해 50통이 넘는 서신을 위조하고 그들을 비열한 미치광이로 묘사했다. 에피쿠로스는 학파는 지금까지 이거를 회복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디모티우스가 이렇게 악평으로 남는 이유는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이렇게 싸우는 과정에 편지를 50통 썼는데 그걸 막 위조하고 막 그랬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거의 남아있지 않는 별로 악평의 철학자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149페이지에 페이지가 좀 짧아서 단어에 좀 제가 질문을 좀 했었고요. 중상모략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모략에 모략으로 대응했다. 동시에 그는 더 악한 범죄로 복수를 결심했다. 네, 디모티우스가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읽는 순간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나 지금이나 참 인간사에서 이게 2000년 전의 일인데 중상모략하고 갈등하고 이런 게 늘 존재하구나, 인간 <laughs> 삶에는. 왜 이렇게 사람들은 중상모략하고 갈등하고 막 사람을 깎아내리고 할까, 이런 아주 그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질문을 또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비슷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150페이지에 네, 디모티우스의 나쁜 행동으로 반면교사가 되는 것이지 스토아 철학에 공헌한 바가 없다라고 이 저자가 이분을 날카롭게 까는 거죠. 결국은 디모티우스는 나쁜 행동으로 뭔가 이렇게 반면교사, 뭐 따르면 안 되는 나쁜 행동이야 이렇게 이제 이 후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미친 거지 뭔가 좋은 일을 해서 좋은 일 영향을 미치진 않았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반면교사 하면서 떠오르는 게 이제 이런 거. 우리는 나쁜 일로도 우리는 배울 수 있죠. 디모티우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현자들은 위선자들을 악인보다 더 나쁘게 평가했어요. 쉽게 말하면 위선자들은 선과 악을 혼동시켜버리기 때문에 대중들이 뭐가 선인지 뭐가 악인지를 헷갈리게 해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진짜 악인들의 행동을 보면 대중들은 느끼죠. 아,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뭐 우리가 연쇄살인범 보면 진짜 저 나쁜 새끼 저렇게 살면 안 되지. 뭐 성추행범 이런 사람들 보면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악인들에 대해서는 대중들이 바로 마음에서 선이 딱 발동을 해요. 그런데 위선자들은 자신이 악을 행하면서도 이게 선인인 것처럼 막 위장해버리니까 대중들이 뭐가 선인지를 모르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현자들은 엄청나게 위선자들을 싫어했습니다. 제가 듣기로 예수님이 그 율법학자들, 바리새인이라고 하죠. 그분들을 엄청 악평했어요. 그분들이 제가 예수님이 볼 때 위선자였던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열심히 규율만 외우고 성경 구절만 외우고 막 이러면 그냥 천국 간다라고 막 사람들을 호도했었기 때문에 이 나쁜 새끼들아 하고 막 이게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현자인, 최고의 현자인 예수님도 위선자들을 악평했던 거죠. 악인보다는.
150페이지에 네, 디오티무스는 스토아 철학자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다는 걸 증명했다. 아무리 오랫동안 철학을 공부하고 많은 책을 읽더라도 한순간에 성급한 결정과 잘못된 행동이 모든 걸 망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네, 이 저자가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생각이 날더라고요. 이렇게 철학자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다는 걸 증명했다. 결국은 책을 읽었다고 해서 만사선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디오티무스도 아마 철학자였기 때문에 많은 책들을 읽었을 거예요. 근데 책을 읽었다고 해서 이렇게 만사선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책을 읽은 사람 중에 악인들도 진짜 많죠. 히틀러도 그렇고 히틀러에서 그 홍보 담당했던 그 친구도 엄청나게 많은 책을 읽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막 고문을 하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질문. 왜 이렇게 많은 책을 읽었는데 어떤 많은 분들이 책 읽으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왜 이렇게 악인들은 더 악인이 될까? 라는 질문 하나 또 떠올랐어요. 150페이지. 악한 일에 맞불작전을 놓다가 결국 우리도 불에 타버리기 쉽다. 이런 저자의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런 얘기 있죠. 악마를 무찌르는 과정에서 자신이 악마가 되기도 한다. 우리가 뭔가 악마를 무찌르는 과정에서 스스로 악마가 되기도 한다는 얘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처음에는 악마를 선도하고 싶은 목적으로 접근을 하지만 나중에는 그냥 악마를 무찌르는 과정만 남는다는 거예요. 결국 악한을 무찌르려면 나도 악한 정도의 악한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 네. 갑자기 민 선생님 생각났어요. 이 문장 보면서. 정말 화가 났을 때 차라리 상황을 간주하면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게 낫다. <laughs> 약간 민 선생님이 화를 안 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laughs> 이 문장 보면서 민 선생님 생각이 났어. 네. 좀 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물론 쉬는 것도 쉽지 않지만 이렇게 정말 화가 났을 때는 좀 이렇게 거리를 두는 게 쉽지 않지만 좀 이렇게 거리를 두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